드디어 미뤄왔던 젤리 빨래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이사하고 나서 하려고 여기 이제 산 거 다 담아놨었거든요. 손수건하고. 우선 오늘은 손수건 빠는 날. 이거 보니까 생각보다 과정이 좀 많이 복잡하더라고요. 뭐 여러 번 씻어야 되고. 오늘 한번 해볼게요. 조금 이따가 빨고. 우선 손수건. 손수건은 일단 있으면 계속 쓴다고 해서 뭐 면세점에서 산 것도 있고 이래서 면세점에서 그때 괌 갔을 때 묶음으로 사니까 엄청 싸더라고요. 한 서른 장 이렇게 필요하다고 기준은 없는 것 같고 그냥 서른 장 정도? 평균 서른 장인 것 같아요. 펴서 빨아야 좀 골고루 잘 빨린다고 해서 이거는 천기저귀 디자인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 마더케이에서 산 세탁망. 그러니까 서른 장 정도로만 돌리라고 해서 일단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우선 란제리 울코스로 한번 돌려볼게요. 손수건이라 가지고. 쿠팡에서 산 건조대예요. 자연 건조까지 했고 건조기에 한번 돌렸거든요. 건조기에 여기 침구 털기 코스가 있어가지고 이걸로 먼지를 한번 빼준 다음에 이제 아기 세제를 넣고 다시 또 이 차 세탁을 합니다. 생각보다 일이 많네요. 손이 많이 가고. 세탁망에 넣어서 빠니까 생각보다 잘 깨끗하게 안 빨리는 것 같아서 그냥 이제 빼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세제는 블랑이랑 아토팜이 있는데 우선 블랑 먼저 써볼게요. 세탁하는 동안 당근 해왔던 거 소독 티슈로 닦고 조립할 예정입니다. 네, 이번에는 침대 가드 빨러 갑니다. 들어가! 코스로 헹굼 삼 회 하고 물 온도는 삼십 도. 벨라 침대 밑판인데 제가 당근에 왔거든요. 빨지도 못하겠고 그래서 우선 그냥 급한 대로 안 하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회용 칫솔 이걸로 간단하게 세척을 해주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좀 더러워요. 우선 이렇게 물을 좀 빼고 자연 건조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손수건 그 침구 털기한 건데 이만큼이나 나왔어요. 막 블로그랑 인스타 이런 데 사진으로만 봤는데 실제로 보니까 진짜 많이 나오네요. 남편이 빨아놓은 제리캔. 힘이 없어. 어제 빨래를 <laughs> 세 번을 했고요. 먼지 털기하고 지퍼백에 싸서 보관만 하면 됩니다. 접어서 널어야 모양도 예쁘게 잡히고 보관도 좀 좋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널었고요. 수건은 이제 트롤리에 담아두려고 소독 티슈로 닦아가지고 말려놓은 상태고, 마더케이에서 산 아기 지퍼백, 여기 지퍼백에 담아가지고 여기 보관할 거예요. 아직 출산까지 시간이 조금 남았기 때문에 예쁘게 한번 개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걸레집이나 좀.
왜? 이해집 도주했다는 소리 들으니까 마음이 어, 그게 아닌데.
이렇게 육십 개 다 접었고요. 저는 이렇게 지퍼백에 여기에 딱 다섯 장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까지 해서 총 열 장씩 여섯 개를 보관할 예정이에요. 네, 그리고 요거는 제습제인데요. 여기 안에 한 포씩 담아가지고 보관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하면 습기도 안 차고 좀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다고 해서 이거는 이제 쿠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한 박스 안에 스무 개가 들어있고 여기 안에는 이제 낱개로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에 넣어주겠습니다. 어제 세탁해둔 패드 요거에 이제 깨끗하게 말라서 이케아에서 산 커버를 씌웠어요. 네, 요거 이제 장착해볼게요. 제가 커버 빨아놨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침대 다 끼웠고요. 아, 리본 묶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어제 남편이 모빌도 다시 예쁘게 달아줬고요. 짜잔. 요것도 다 씻어서 깨끗하게 말려놓고 우선 여기에 둡니다. 일 차 빨래? 네, 일 차 빨래를 끝냈고요. 이 차가 이제 또 이렇게 남았습니다. 옷이 너무 많아요, 옷이. 오늘도 빨래를 합니다. 짠! 오늘은 아기 옷 세탁이고요. 두 번씩만 빨기로 했어요. 이게 지금 일 차 세탁. 요렇게 자연 건조하고 나서 또 침구 털기로 마무리를 한 번 더 해요. 저희 언니가 사준 <laughs> 클라란스 <laughs> 네, 처참하게 이제 다 썼고요. 이제 학교 후배가 사준 프라젠트라 바디 오일이랑 크림입니다. 요걸로 이제 조금 관리를 해볼게요. 아, 너무 아쉽다. 이거 벌써 다 썼어. 그래서 요거는 아, 그때 미리 산 거긴 한데 이십사 개월용 티셔츠인데 일단 우선 미리 세탁을 요렇게 했고요. 세탁을 했고 라벨을 뽑았어요. 지금 입을 수가 없어가지고 요거 라벨 프린터기 뽑아가지고 이렇게 붙였습니다. 이제 요거는 지퍼백에 좀 담아놓고 애기 크면은 그때 이제 입히려고 보관하는 용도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옷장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가지고 우선 이제 큰 옷들은 요렇게 지퍼백에 담아서 보관할 예정입니다. 제습제까지 같이 넣어줍니다. 이렇게 접고 이거를 짠! 이거는 거즈 손수건이고 이건 엠보 손수건이고 요거는 천기저귀. 끝! 젤리 뭐하니? 그래서 이거 너무 좋아요. 이게 무소음이라 가지고 소리도 안 나고 동선이 진짜 좋아요. <laughs> 여기서 기저귀 갈고 나온 쓰레기 여기 버리고 화장실로 <laughs> 네, 바로 씻기러 갈 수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여기 딱 사이즈와 크기와 이런 게 너무 좋고 이거는 장난감 소독기 같이 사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오늘은 남편의 백일해 접종날. 여기 가족보건의원에 오면 백일해를 조금 싸게 맞을 수 있다 해서 예방접종을 하러 왔어요. 여기서 접수를 합니다.
저는 오늘 회사에 잠시 증빙을 올리러 갑니다. 아직 회사 일이 완전히 끝난 게 아니어가지고 오랜만에 나간다고 또 화장도 했어요. 배가 조금 내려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은 삼십육 주 삼 일입니다. 어, 저는 요거 블랭킷 추가로 하나 더 샀고요. 혹시 몰라서 이제 겉싸개 <laughs> 샀는데 이건 이제 여름용으로 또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용 겉싸개 샀고 머리에 땀 흡수해주는 패드 주문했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차량용 햇빛 가리개. 조리원에서 이제 애기 데리고 올 때 많이 더운 완전 한여름이어가지고 요거 햇빛 가리개도 필요해서 샀고요. 그냥 아주 아주 기본템으로 두 개에서 구천팔백 원인가 구매했던 것 같아요. 이제 요것도 오늘 또 세탁을 해야 돼요. 화이팅! 저 빨래 지옥이네요. 어제 새벽부터 갈비탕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일어나자마자 갈비탕 먹으러 왔습니다. 아, 아니다. 우리 그과에 있을걸?
여기?
어, 오늘은 막달 검사를 하러 왔습니다. 빠밤. 이 나는 내가 내진을 할 줄 몰랐거든.
응.
근데 뭔가 분위기가 내진을 할 것 같은 분위기인 거야.
내진?
어, 내진을 아까 했어.
무슨 내진? 어,
그래서 할 것 같은 몇 층부터 가라 했지?
수납부터 하고.
아, 내진을 할 줄 모르고 있다가 내진할 겁니다 이렇게 하길래 <laughs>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이러고 있었는데 또 갑자기 그 호흡법 하라고 하는 게 생각나가지고 그걸 했어.
응. 응.
하니까 또 괜찮대? 생각보다 참을만 했어. 근데 골반이
아예 안 열렸대? 이제 이렇게.
그, 그런 것 같던데. 근데 골반이 작긴 한데 나쁘지 않은 상태라 했어. 많이 움직여야 될 것 같다. 오늘은 막달 검사기 때문에 수납하고 심장검사실로 갑니다. 심전도 하고 순서대로 하면 돼요. 엑스레이를 찍습니다. 이건 마지막 검사. 피는, 피는 오늘 네 통 뽑았어요.